좋은 아침입니다. 아침의 한알 뉴스 종합 비타민 아침의 매일경제 김은미입니다. 오늘의 1면 같이 들어가 보시죠. 매일경제입니다. 삼성 반도체 수장의 첫 반성문. 네. 삼성 반도체 수장 누구냐? 여기 나와 있죠. 네, 지금 이 전영현 부회장입니다. 처음으로 실적 관련해서 이 사과문을, 첫 반성문을 내놨다라는 거예요. 고객, 투자자, 임직원한테 송구하다라고 사과문을 발표를 했는데 사실상 매일경제 제목 첫 반성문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반성문의 성격이 짙다라는 겁니다. 왜? 여기 좀 같이 볼까요? 모든 책임은 사업을 이끌고 있는 경영진한테 있다. 위기 극복을 위해 경영진이 앞장서서 꼭 재도약의 계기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내용상으로도 반성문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이런 반성문을 쓴 이유가 바로 이거죠. 삼성전자 3분기 영업이익이 9.1조다라는 겁니다. 9.1조 많은 거야 적은 거야? 전분기 대비해서 보면 알 수 있겠죠. 12.8%가 줄었다. 그래서 시장 전망치를 밑돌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왜 줄었냐? 라는 거에 대해서 매일경제가 이렇게 지금 분석을 했어요. 삼성전자에 세 가지 실책이 있다. 첫 번째, 고대역폭 메모리 이거 개발하는데 실패했다. 진즉에 투자해서 개발했어야 되는데 늦었다라는 거죠. 인공지능 패러다임 전환도 지연됐다, 늦었다라는 겁니다. 특히 2017년 이후 계속 세계 반도체 1위는 삼성이었었는데 1위라는 자만심에 아니란 태도에 빠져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일단 반성문을 썼습니다. 반성문을 썼으면 지금부터 잘해 나가면 되는 거죠. 너무 늦기 전에 쓴 반성문이라 오히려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 다음 기사 볼까요? 동아일보입니다. 고려아연 쩐의 전쟁 격화에 금감원 조사 착수입니다. 지금 고려아연 현 경영진 그리고 영풍 그리고 이 BMK 파트너스 연합 관련해서 양쪽에서 공개 매수 경쟁을 지금 현재 벌이고 있죠. 나날이 매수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과열이 되다 보니까 이복현 금감원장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이거 조사에 착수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불공정 행위가 있다면이라는 거죠. 불공정 행위가 있는지 없는지 조사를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그냥 공개 매수가 아니라 이 과정에서 뭔가 하더라라는 의혹들도 막 남발이 되고 그 과정에서 뭔가 시장이 혼란스러워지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게 지금 밑에 깔려 있다라는 건데 과열된 경쟁에 찬물 한 바가지가 될 수 있을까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기사 볼까요?
국민일보입니다. 거부권 우회로 뚫는 야, 김 여사 상설특검 착수입니다. 김 여사 특검법이 아니고요. 김 여사 상설특검에 착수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거부권이 계속 이 거부권이 행사되면서 자꾸 이 재표결에서도 결국 부결이 되다 보니까 우회로를 야당이 뚫는 것 같다라는 거죠. 어제 민주당이 상설특검 요구안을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말씀처럼 지금 그동안 냈었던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랑은 좀 다르죠. 상설특검법입니다. 이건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다. 과반 출석에 과반 표결하면 그냥 통과돼서 시행을 할 수 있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회로다라는 표현이 같이 붙었습니다. 우회로가 정말 뚫리게 되는 걸까요? 요 얘기를 저희가 잠시 뒤에 좀 얘기를 해볼 예정입니다. 더불어서 다음 기사를 좀 보시죠. 야당이 우회로를 뚫는다라고 할 땐 한국일보입니다. 민주당 상설특검법 속도전, 대통령실 야 직속 검찰 만들 것. 대통령실 입장은 이겁니다. 이거 야당 직속으로 검찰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대통령실 입장에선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이런 상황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다음 기사 보시죠. 한겨레입니다. 친한계 일부 도이치 김건희 여사 기소해야 라는 얘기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이 사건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를 기소해야 된다라는 게 친한계 일부긴 합니다. 친한계 일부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네. 이제 곧 이 관련해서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김 여사의 기소 여부가 곧 결정이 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근데 대체 친한계에서 왜 굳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여기를 좀 보겠습니다. 오히려 불기소 땐 특검 요구가 거세져서 부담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기소가 되는 게 낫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지금 당 분위기가 정말 이런 거야 라는 생각이 지금 들죠. 친윤계도 이렇게 생각을 할 것이냐라는 겁니다. 특히 한동훈 대표도 이 일부의 목소리에 동의를 하는 건가? 이 지금 궁금증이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그래서 요 얘기를 좀 저희가 잠시 뒤에 좀 대담으로 좀 깊게 짚어보겠습니다. 다음 기사 볼까요? 세계일보입니다. 증인들 버티기에 거야 잇단 동행명령장. 어제 국정감사 이틀째였었죠. 저희가 첫날 국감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동행명령장이 첫날부터 발부가 됐네요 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어제도 동행명령장이 잇따라서 발부가 됐다라는 겁니다. 네. 어제는 심지어 한 장이 아니라 이 동행명령장이 두 장이나 발부가 됐어요. 지금 이게 누가 이 발부가 되냐? 김영철 검사 국정농단 사건 때 장시호 씨 특혜를 줬다는 의혹, 그리고 이 교육위에서 설민신 교수 김 여사 논문을 대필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 관련해서 됐다라는 건데 명령장이 발부가 되면 안 나올 경우에 벌금형 없이 바로 징역형입니다. 때문에 안 나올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이틀 만에 동행명령장이 벌써 최소 3장이 발부가 됐는데 아직 3주 가까이 남았는데 앞으로 남은 국감 기간이 걱정이 된다라는 건 저만의 생각이 아닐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 기사 볼까요? 네. 이게 뭐지 싶으실 거예요. 똑같은 사진 2장, 근데 약간 다릅니다. 눈치채셨을 거예요. 여기 지금 보면 빨간 동그라미가 좀 다르다라는 건데 이게 대체 무슨 사진이냐. 지금 일본의 이시바 시게루 일본 새 총리가 지금 들어섰죠. 그리고 내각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새 내각 출범 기념 사진을 찍은 건데 이게 바로 그 사진이에요. 저희도 아마 이 내각 출범한 요 기념 사진을 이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렸었던 걸로 좀 기억을 하는데 그때 이런 사진이었는데 근데 보니까 지금 이 관련해서 이게 총리 관저 홈페이지에는 아까 본 사진 이 사진이 찍혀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디가 다르냐라는 거죠. 언뜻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 아까 분명히 요 옆에는 흰색이 좀 보였습니다. 와이셔츠가 보였었죠. 보였는데 옆에는 와이셔츠가 안 보이더라. 왜? 포토샵으로 살짝 다리를 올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롱다리로 만들어서 이 관저 홈페이지에 올렸다라는 건데 이걸 두고 이 일본 내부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지금 이거를 포토샵으로 올릴 때냐, 이거 말고도 신경 쓸 게 얼마나 많은데 포토샵을 하고 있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다네요. 네, 롱다리에다가 딱 걸려버렸습니다. 아침에 매일경제 뉴스 종합 비타민 언제나처럼 TV로 좀 크게 보시다가요. 궁금한 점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같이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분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